아이고, 내 아주 진짜 마음고생 많이 했네, 이것 때문에.
그래,
아유, 못하니까 또 열심히 또 사다가 갖다가 탁 넣었지. 완전 작살난 거야. 아니, 어디 가도 벌, 벌을 보는 사람, 어휴, 벌이 뭐 빛나네, 이러지.
반짝반짝하네, 진짜.
아, 양봉하는 사람이 뭐 벌 잘 쓰려면 산란이 잘 들어가야지. 응? 이거 솔직히 말해서 산란이 무지 많이 나가요. 이렇게 뭐 좋은 날씨인데도 벌이 활동력이 되게 좋죠. 제일 심하게 이, 이 그거 받은 거야.
피해받은 거요.
예.
음,
그래서 지금 지금 억지로 지금 이제 올리는데 지금 벌이 없잖아. 그게.
음.
이게 벌이 몇 장이었다면은 두 장 들어가서 <clears throat> 여섯 장, 일곱 장 벌이었다고.
예,
근데 이제 산란이 곧 나갈 것 같아. 배가 통해.
예.
그래서 옥살산 패드를 딱 넣었는데, 아이, 사, 산란이 안 나가, 안 나가고 <laughs> 멈춰버리고, 벌어볼 때마다 벌이 주는 거야.
멈, 멈, 멈춰, 멈춰, 예, 예.
그래서 지금 억지로 조금 늘어나는 거예요. 내가 그걸 작년에 한 분이 나, 우리 회원 중에 그게 좋대. 그래서 좋다니까 또 열심히 또 사다가 갖다가 탁 넣었지. 빼난 거 보여드릴까? 이거 다니면 다 빼. 완전 작살난 거야.
아, 이게 패드예요, 이게?
이게 옥살산 패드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만들게, 옥살산 패드를 여러 형태로 만들어.
아, 응.
이렇게 넣는단 말이에요. 내가 여기 두 장을 넣어서 여섯 장 벌이었으니까. 그러니까 산란이 나가려고 시작했던 게 산란이 안 나가니까 벌이 그냥 팍. 아이고, 내 아주 진짜 마음고생 많이 했네, 이것 때문에.
그래,
아유.
그 뒤로 이제 패드를 깔은 거예요?
그리고 패드를 빨아갖고 조금 이제, 조금 이제 산란이 나가는 거야.
음.
근데 산란이 나가는 걸 보면은 이게 패드가 들어간 효과가 나는 거예요.
응애가 여기에도 떨어져요.
예, 많이 떨어졌어요.
이게.
예.
그러니까 참, 옥살산이 뭐 응애나 진드기는 떨어지기는 하잖아요.
네.
그런데 문제는 타격을 준다는 거지.
예. 벌한테 타격이 많이 와요. 저번에도 회원 모임에 갔을 때, 야, 나는 옥살산 패드를 썼더니 벌들이 산란을 멈춰갖고 그냥 하루 이틀, 한 이, 삼 일 멈추는 게 아니고 한 십오 일 가까이 멈추더라. 그러면 벌이 어떻게 돼? 십오 일 멈추면 완전히 그 전멸이야. 샀던 거 다 상품. 나하고는 안 맞아. 나하고는 안 맞아. 지금 여기는 패드 보여드릴게요.
음.
패드 지금 한 장 넣어놓은 거라고, 이건.
아, 패드 넣어놨어요, 여기?
예, 세 장이잖아.
음, 패드를 쓰면 뭐가 좋은 것 같아요?
근데 벌이, 패드는 쓰면니까 일단 질병에 강해, 질병이. 질병이 안 걸리니까 벌들이 딱 보다시피 벌이 빛이 반짝반짝 깨끗하고, 그리고 산란력이 좋아요.
음, 예.
그리고 산란력이 일단 좋으니까 지금 활동력이 좋고 모든 게 올해같이 꿀이 안 들어오는 해 같은 경우에는 벌 지금 다 죽어.
활, 활동력도 좋아 보이는데?
이 정도 날씨에 먹이가 없으면은. 근데 저거 넣고 그래서 사양을 좀 했더니 벌들이 그나마 지금 잘 불어나는 거야, 이 정도는.
오늘 팔월 오일 삼십삼 도, 그죠?
예. 그런데도 여기는 솔직히 말해서 물이 귀해. 그래도 벌이 상당히 강하게 커. 이 정도면 엄청 강해.
음.
분봉통을 보시면 또 알아요.
공판
봉판, 봉판요, 봉판 열어드릴게요. 봉판도 보면 아시지. 다른 약을 썼을 때 약에 피해가 있어. 약해를 받는다 그러죠, 우리가 저 양봉하는 분들 얘기가. 근데 이거는 뭐 벌 열어보시면 뭐 이거는 벌이 이렇게 밖에 나와서 이렇게 많은 벌들은 진짜 내 누구한테 가서 자랑하래도 내 자랑해.
야, 꽉 찼네.
그러니까 벌이 이렇게 키워야지 벌이 힘도 받고 잘, 탄력도 잘 받고.
음.
아, 이, 이, 이렇게 잘 되니까 밥을 너무 많이 먹어. <laughs> 우리 꿀도 안 나가고 돈도 없는데 말이야.
아, 여기도 이게 패드를 깔았네요.
패드 깔았죠. 여기 보시면 산란 들어간 걸 보면 알아.
와, 예.
하얗게. 다른 거 필요 없어. 아, 양봉하는 사람이 뭐 벌 잘 크려면 산란이 잘 들어가야지. 응? 사람이 나, 아유, 며느리 임신했어. <laughs> 그게 똑같아.
예.
양봉쟁이는, 어, 벌 산란 잘 들어갔어? 패드 여기는 세 장 깔아놨죠. 이게 상당히 이 철에 분봉이 봉판을 이 정도로 유지한다는 거는, 예?
대단하네.
이거 패드 안 깔았을 때하고는 확실한 차이가 나더라고.
어.
그래서 내가 우리 저기 회원들한테 잘못 얘기하면 이러면 내가 약장사가 될 것 같아갖고. <laughs> 그래갖고 조심조심 뭐 해봐 해봐. 패드 탁 세 장 깔아놨더니 뭐, 아니 어디 가도 벌, 벌을 보는 사람, 어휴 벌이 뭐 빛나네 이러지.
반짝반짝하네, 진짜.
예? 이렇게 더운 날씨인데도 벌이 활동력이 되게 좋잖아요.
벌이 지는 벌이 하나도 없잖아요, 바닥에 보면.
그러니까 그게 중요한 거예요.
예, 이거, 지는 벌 이런 거죠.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 장마철에 수일성 질병이 하나도 없는 건데.
뭐 나, 저는 초보자인데 요즘 고수들이 나한테 배워. 뭘 배우냐? 약을 뭘 써?
사십 년 되신 분이 날 보고, 아이, 아우야, 또, 아우는 약을 뭘 써? 아, 요즘 뭐 쓰는 거 맞죠? 난 노엘 패드가 아주 좋아갖고, 아직 난 얘기를 남한테 할 수가 없어서 말을 못 하는데, 난 그 패드가 좋던데 올해 신약이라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래? 그 나 좀 카톡을 하나 보내줘봐. 그래서 카톡 하나 탁 보내줬더니 고마워. <laughs> 사십 년 벌 키우는 분들 보다 요즘 진짜 초보자들도 패드 하나만 잘 깔아놔도 진짜 일단 질병이 없으니까 벌이 뭐 이렇게 강하게 압, 압착을 더 시키는 거지, 나 자꾸. 이거 솔직히 말해서 산란이 무지 많이 나가요.
음.